어느 여름날 새벽 강도가 남의 집에 침투하였습니다. 잠자고 있는 주인을 깨워서 칼로 위협하면서 돈을 좀 내놓으시오. 주인이 딱 보니까 완전히 초짜예요. 강도가 초짜예요. 그래서 390환을 주었습니다. 강도는 허겁지겁 집을 나서며 도망을 치려고 합니다. 이 사람아, 고맙다고 해야지. 돈을 받고 그냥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꾸짖으니까 이 강도가 도망가면서 얼떨결에 고맙습니다 말을 했습니다. 얼마 후에 이 강도는 손에 수갑을 채워진 채로 끌려왔습니다. 주인은 경찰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강도가 아니요. 나는 새벽에 돈을 주었고 이 사람은 나에게 고맙다고 하고 돌아갔어. 이렇게 해서 강도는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동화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이건 실화입니다. 소파 아동문학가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강도는 뉘우쳤고 이 방정환과 이 강도는 형제처럼 우의를 다지며 평생 그렇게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마치 이와 같은 것입니다. 죄를 사함받게 하고 죄인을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에는 저는 언제나 예수님 생애의 중요한 사건들을 살펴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권의 복음서에서 공생애가 시작될 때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막연하게나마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라고 전제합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이 그리고 레위인들이 와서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네가 그리스도냐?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신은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리고 선지자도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요한복음 1장 27절, 자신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그렇게 소개합니다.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자기 뒤에 오시는 그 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의 설교와 메시지는 하나님의 다가오는 심판, The coming judgment of God, 하나님의 다가오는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닥쳐왔으니 이제 당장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요단 강가로 부르고 그리고 거기에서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튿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나오셨습니다. 31절과 33절에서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이렇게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세례 요한은 그날 예수님을 처음 뵙게 된 것입니다. 예전부터 알던 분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분이야말로 전에 계시받은 바로 그분, 바로 그분인 것을 직감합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계시하신 그분임을 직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선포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복음서 저자들은 세례 요한을 복음서에 등장시킬 때 네 명의 복음서 저자가 조금씩 다르게 소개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이 유대 사회에 나타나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렇게 부르면서 아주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했다고 합니다. 마가복음은 유대인들이 세례를 받을 때는 요단강에 들어가, 이렇게 문법적으로 읽으면 그래요. 이렇게 이 상반신 또는 적어도 얼굴은 수면 위로 내밀고 자기의 죄를 자백하며 세례를 받다고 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예수님은 요단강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 물속에 완전히 잠겨 죽음의 세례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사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세례의 장면 그 자체를 자세하게 묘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32절 33절에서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예수님 위에 머물렀다라고 말합니다. 이 점은 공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0절, 마태복음 3장 16절, 누가복음 3장 22절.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예수님 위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관복음에서는 바로 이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근데 마가복음은 바로 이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이 되는 거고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요, 하나님께서 거기 모인 수많은 이 세례받는 유대 백성들과 세례 요한에게 하신 말씀이 돼요. 그래서 그 만인 앞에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려주시는 셈이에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에는요, 그러니까 하늘의 음성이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요한복음에는 하늘의 음성은 나타나지 않고 들리지 않고, 그러니까 비디오만 있는 거예요. 보여주기만 하는 거예요. 장면 묘사만. 거기에 비해서 공관복음은 이제 오디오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다 그의 말을 들으라. 내가 그를 기뻐하노라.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 예수님 머리 위에 머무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네 개의 복음서 전체의 공통점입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 그리고 예수님 머리 위에 머무시는 것. 그리고 세례 요한은 깨달았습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일찍이 계시하신 바로 그분이시다. 요한은 세 차례나 언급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1장 30절에 내 뒤에 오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지만 1장 15절 27절에도 내 뒤에 오시는 그분, 내 뒤에 오시는 그 사람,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그러나 내 뒤에 오지만 그분은 나보다 앞서 계신 분입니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나보다 앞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분 머리 위에 머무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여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례 요한의 이 선포 속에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기독교 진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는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했을 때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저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구약성경 이사야서 53장에 나오는 종의 노래입니다. 53장 1절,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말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여호와의 종이 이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호와의 종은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모순 때문에 고통을 당하며 채찍에 맞으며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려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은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부패한 심성, 세상에 악이 관영할 때에 바로 우리의 죄로 인하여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어린 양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간고를 겪고 질고를 압니다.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몸소 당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는 우리를 대신하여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 되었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이 되었습니다. 바로 전형적인 속죄양, 아사셀 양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사셀 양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사회를 이루고 살다 보면은 죄와 악이 존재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것이 누구의 죄, 누구의 악 때문인지 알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아사셀 양에게, 이 순전한 양에게 제사장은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유대 사회의 모든 죄악을 이 양에게 전가하고 이 양을 광야로 내보냅니다. 이 한 마리 양은 인간 세상의 모든 죄를 자기의 몸에 지니고 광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외로운 광야에서 사나운 맹수에게 먹히고 그렇게 죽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유대 사회의 죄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를 예수님에게서, 당신에게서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임당하는 어린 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광야로 나가 죽임당하는 어린 양, 예수에게서 세례 요한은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구속사의 장면들을 그려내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두 번째 의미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 이하의 말씀, 성경이 있으신 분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길게 인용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5장, 요한계시록, 죄송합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 이하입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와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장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말론적 장면입니다. 여러분, 중간사 유대 묵시문학이라고 불리는 에녹일서와 그리고 구약성경에 있는 다니엘서에 나타나는 인자 또는 인자 같은 이 사람의 아들에 관한 예언이 있습니다. 에녹은 창세기에 보면은 에녹은 살아생전 세상에 죄악이 관영할 때에 그러나 자기의 영혼과 자기의 육신을 정결하게 의롭게 잘 지켜낸 의인이었습니다. 그런 죄로 더럽혀지지 않고 하늘로 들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역사가 다할 만큼 긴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다시 세상에 온갖 죄악과 범죄가 가득할 때 에녹은 하늘에서 잠을 자다가 꿈을 꿉니다. 꿈속에 바라보니 하늘의 중심에는 휘황찬란한 보좌가 펼쳐져 있습니다. 보좌는 그 자체로서 타오르는 불덩이입니다. 보좌의 아래 바퀴에는 활활 불이 붙어 있는데 바로 이 바퀴로부터 수많은 불의 강이 흘러내립니다. 불의 강으로서 불이 흘러내립니다. 보좌에는 옛적부터 계신 이가 좌정에 계십니다. 거기 수천 수만의 천사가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께 시중을 들고 있습니다. 에녹이 자세히 바라보니 그 옆에 누군가 섰는데 얼굴은 사람의 것과 같습니다. 그는 인류의 역사상 늘 감추어 있다가 이제 막 존재를 드러낸 분이십니다. 더 자세히 보니, 에녹이 더 자세히 보니 그가 바로 사람의 아들 인자이십니다. 인자는 옛적부터 계신 이로부터 생명책을 받아 땅으로 내려와 심판을 베풉니다. 세상에는 불의와 죄악이 사라지고 완전히 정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세례 요한이 당신에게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사람들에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종말론적인 대드라마를 완성하실 바로 그분이라는 뜻입니다. 살아생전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에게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누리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저와 여러분들을 당신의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아 땅에서 왕노릇하게 하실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이러한 모습을 보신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등에 지고 몸에 지니고 광야로 나아가는 아사셀 어린 양. 그리고 일찍이 죽음을 당해 감춰져 있다가 하나님께서 인류의 역사의 종말을 고하실 때에 생명책을 손에 받아들고 이 땅에 심판을 거행하며 당신의 피로 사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시고 그리고 제사장으로 삼아 이 땅에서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하실 바로 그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 장면의 명화가 기독교 역사에 놀라운 영향을 주었습니다. 스텐버그의 십자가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성 제롬 대성당의 위고 신부의 요청으로 스텐버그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화폭에 담으려 합니다. 그런데 스텐버그가 그림을 그리는데 자꾸 게으름을 핍니다. 시간을 오래 끌어서 이 화료, 그림값을 많이 받아내려고 하는 이 잔머리를 굴리는 그런 속셈입니다. 스텐버그는 십자가 그림을 중단한 동안 아르바이트 하듯이 집시 여자 페피타를 불러들여서 이 여인을 모델로 다른 그림을 그립니다. 어느 날 화실에 와 있던 모델 페피타는 그냥 밑그림만 남겨놓은 그 예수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페피타는 이 밑그림을 보고, 밑그림만 그려놓은 예수상을 보고 스텐버그에게 이 그림의 이야기, 십자가의 이야기를 해달라고 조릅니다. 스텐버그는 너무나 흔한 이야기라 이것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페피타가 너무나 강하게 집요하게 요청하니 그 간청에 못 이겨 점심시간에 대충대충 설렁설렁 십자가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페피타는 대단히 큰 충격 속에 감동을 받습니다. 십자가의 이야기는 언제나 힘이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십자가의 이야기는 언제나 감동 그 자체입니다. 페피타는 스탠버그에게 묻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었다는 이 훌륭한 사람을 선생님도 사랑하고 계신가요? 너무나 갑작스러운 질문에 스탠버그는 당황하였습니다. 이 한마디가 스탠버그의 가슴에 꽂혀 스탠버그를 너무나 괴롭히고 당황하게 만듭니다. 나는 정말 이 예수를 사랑하는가? 나는 정말 이 예수를 사랑하는가? 곰곰이 생각하고 며칠 동안 깊은 묵상에 잠긴 후에야 스탠버그는 회개하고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그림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림의 제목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스탠버그는 뉘우치고 회개하였기 때문에 이 그림을 다 그리고 화대를 사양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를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 공생애 사역의 첫 순간입니다. 그러나 공생애 사역의 마지막 순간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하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고 오늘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 위대한 구속사를 완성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